짜잔! <laughs> 진짜 자주 매는 건데 이거는 재작년인가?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줬어. 되게 튼튼한 것이 진짜 막 들었는데 아직도 튼튼한 것 같아. 맞지?
아,
그래가지고 나는 사실 짐을 진짜 많이 들고 다니잖아, 니니야.
응.
아무튼 오늘은 놀러 온 거니까 이렇게 해봤는데, 자, 일단 첫 번째 wallet, my 지갑입니다. 자, 안에는 새로 판 주민등록증입니다. 짜잔.
들고 있어봐.
이제 일하면서 뵀던 분들의 그런
응,
명함과 그리고 증명사진 가장 최근 거 두 가지를 들고 다니는데, 이거 니니랑 찍은 우리 인생샷들, 그리고 얘 네, 생일 컨텐츠로 찍었던 증명사진입니다. 내가 갑자기 금색이나 은색 중에 바꾸고 싶을 수도 있잖아.
응, 응,
그래서 한번 소개해줄까?
응,
일단 기본 줄 골드, 기본 줄 실버. 이거는 그때 우리 ZARA 컨텐츠 할 때 했던 ZARA 기본 실버인데 이거 두 개는 꼭 갖고 다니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August Harmony라는 악세사리 브랜드인데 내가 진짜 자주 끼는 거야.
응, 응, 응.
그리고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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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우리 팬분들이 주신 건데, 커프, 하트 ear cuff. 내가 액세서리를 좋아하니까 팬분들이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갖고 다니고 있어.
어, 똑같네.
얘네 둘.
확대할게.
응. 보여?
어. <laughs>
이거는 어라운드 더 코너에서 샀어. 떨기 모양. 귀엽지?
음.
이것도 우리 첫 번째 컨텐츠 할 때 썼어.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포룸.
음,
여름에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그치?
응,
그래서 요런 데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깔맞춰서 이런 것도. <laughs> 그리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귀걸이가 있어. 플리마켓에서 산 귀걸이인데 하나는 핸드백 모양이고 하나는 구두 모양이야. 근데 이게 다 따로따로 팔았는데 이렇게 같이 샀는데 너무 예쁜 거지.
응,
그리고 이거는 <laughs> 내 기억에 우리 외할머니 거야.
응, 응,
엄마가 빌려줬어. 그래서 이건 절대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시기. 끝. 그다음엔 핸드폰. 핸드폰 내가 좋아하는 케이스티파이 거. 너무 귀엽지 않아?
응.
아이팟? 너무 내 스타일 이거는. 또 사진 찍는 용도로 조그만 가방 드는 날에는 일회용 필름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데 이제 이거는 우리 팬분이 만들어주셨어. 얘를 열면 일회용 카메라가 짜잔! 웃어봐.
잠깐만, 나 찍는 거야? <laughs> 잠깐만.
응, 찍었어. 좋아요. 이것은 템버린즈 무화과 향인데 찍혀?
응,
딱딱하고 조금해서 넣고 다니기 편하더라고.
응,
옛날에는 핸드크림 안 바르고 다녔거든, 나?
응,
근데 니니가 나한테 나 이제 핸드크림 없이 못 살아 이거가 나한테 주문처럼 걸려서 그 뒤로 손 안 바르면 진짜 못 지내.
응, 응.
막 갈라지는 느낌이.
거짓말하지 마.
<laughs> 진짜야. 그 다음은 머리끈! 스크런치 새로 산 기념으로 요즘에 스크런치를 들고 다니고 있고, 집게핀도 이렇게 그냥 가방에 이렇게 꽂아놓으면은 여름에 그냥 씩씩씩 해서 꽂아버리면 너무 시원해가지고 진짜 자주 갖고 다니는 아이템 중 하나.
응, 응.
<laughs> 이거는 마스크 언제든지 쓸 수 있게 마스크가 있고, 그리고 이거.
그거 해?
근데 사실 나 아직도 용도를 정확하게는 모르겠거든?
어.
근데 이렇게 꾹꾹 눌러도 효과가 있고, 손을 이렇게 피곤할 때 이렇게 해도 효과가 있고, 여기 밀 때 좋아. 요런데, 요런데. 그래서 이런 거 조그맣고 이래서 갖고 다니기 괜찮은 것 같아서 갖고 다니고 있어. 이렇게 여기 건져놓는 거. 자, 이제는 진짜 별로 안 남았는데 일단 내 에어팟. 사실 이거 벗기고 싶은데 밑에가 안 벗겨져가지고.
귀여워. 아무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몇 년?
응,
1년인가?
응,
케이스 쓰고 있지만 안 질리는. 짜잔! <laughs> 이거 들고 다니기 좋은 향수들. 이거는 니니랑 같이 산 거고 내가 산 건데 진짜 많이 썼다 생각보니까. 레종 루이 마리. 레종 루이 마리. <laughs> 메종루이마리 넘버 4. 그래서 이렇게 발라가지고 쓱쓱쓱 해가지고 이런 데도 바르면 좋대. 이렇게 이렇게. 얘는 내가 알기로는 딥티크 베니스가 그 한정으로 이렇게 조그만 거 3개로만 파는겨.
응,
그래서 큰 걸 사고 싶었는데 조그만 걸 어쩔 수 없이 샀다? 근데 조그만 게 훨씬 편하고 갖고 다니기 너무 좋고, 그리고 얘는 약간 풀향이 진짜 풀향인데 약간 바질, 토마토 요런 거래.
응.
근데 내가 맡기에는 진짜 풀향이야 그냥. 그리고 마지막으로 화장품. 짜란. 일단 이 파우치는 니니가 만들었고, 그리고 난 이게 너무 좋아서 너무 쓰다 보니까 여기 다 해졌어.
맞아. 진짜?
설명을 해보자면 이거는 쿠션, V&A 쿠션 1번인데도 되게 자연스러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서 자주 써.
응.
그래서 많이 써가지고 지금 아내가 난리가 났고.
한번 발라봐. <laughs>
컨실러는 espoir. 나는 이런데 밑에다가 머리끈을 좀 항상 묶고 다니거든?
응,
오늘처럼 갑자기 머리 묶거나 이렇게 할 때 뭔가 파우치 안에 넣어놓으면 막 잃어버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묶어놓는데 진짜 괜찮아.
응, 응, 응,
이 방법 추천. 그리고 내가 앞머리 자르고 나서 무조건 들고 다니는 이거. 옛날에 에뛰드에서 샀던 것 같은데 이렇게 접혀가지고 넣고 다니기 진짜 편한데 이게 접히는 것 중에 이렇게 예쁜 색깔이 많이 없더라. 그래서 얘는 잃어버리면 안 돼. 나 이거 잃어버리면 지금은 안 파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닌가? 모르겠네. 아무튼 에뛰드 거. 그리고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거는 이니스프리 노새범 파우더. 여름에 이렇게 톡톡톡 바르고, 그리고 앞머리 같은 경우에 이제 유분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도 살짝 젖었지?
응,
짠! 투쿨포스쿨 프로타주 1호 샤이닝 린넨입니다. 근데 얘가 진짜 애교살 만들기에 제일 좋은 것 같아. 요즘 팬분들이 나보고 메이크업 늘었다 그랬거든? 내 생각엔 얘 덕분인 것 같아.
응, 응.
진짜로.
한때 품절 대란이 났다고 들었어. 진짜 마지막. 얘는 3개. 얘는 내가 두 통째 쓰고 있는 어뮤즈 듀 틴트 서울소울 9번인데 얘가 뭔가 색깔이 연해서 조금 더 립글로즈스럽게 그거를 바르고 나서 색깔을 더하면 훨씬 더 입술이 건강하게 유지가 되는 것 같아서 얘는 지금 두 통째 쓰고 있고, 그리고 이건 우리 니니가 준 이거 이름 되게 귀엽던데? 이거 이름 오하이오후 베이비 살몬. 여기다가 안에다 이렇게 섞어. 그래서 얘랑 섞어서 바르면은 이렇게 촉촉하게
응, 응. 응,
색깔 예쁘죠?
응,
자, 그리고 얘는 이번에 내가 인스타에 올렸던 건데 얘가 524야.
응.
얘는 사실 입술에 바르는 것보다 급하게 볼터치할 용으로 갖고 다니고 있어요.
음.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끝!
와.